이제 선거가 얼마 안 남아서 저희 당 차원에서 이번 선거를 바라보면서 저희들이 임하는 자세라고 그럴까요? 이런 것들을 어, 모아서 좀 기자회견문을 작성해 봤습니다. 오늘 우리는 윤석열 정권과 국민의힘의 경제적 실패와 헌법 파기적 행위에 대해 깊은 우려를 표하며 이들을 반드시 심판해야 한다는 결연한 의지를 담아 이 자리에 섰습니다. 더불어민주당 당진시 지역위원회는 민주주의 회복과 민생경제의 정상화를 위해 싸울 것이며 이 기자회견을 통해 당진시민 여러분께 두 가지 중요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헌정질서를 바로잡고 무너져 내린 민생경제를 되살리기 위해서는 윤석열에 대한 파면이 시급합니다. 민주주의 모범국가를, 모범국가라는 찬사를 받던 대한민국 국격은 한순간에 저개발 군부독재 국가 수준으로 추락했습니다. 그보다 더 심각한 문제는 민생경제의 파탄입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노란봉투법, 전세사기 특별법 등 노동자와 농민, 서민을 위한 민생법안들과 이태원 참사와 채해병 순직 등의 진상을 밝히기 위한 특별법, 대통령 부부의 비리를 밝히기 위한 쌍특검법 등 윤석열 정권과 국민의힘이 남발한 거부권만 무려 사십 건입니다. 이번 사이 도의원 재선거는 단순히 도의원 한 명 뽑는 선거가 아닙니다. 전두환에 이어 사십오 년 만에 군사 친위 쿠데타를 저질러서 우리 국민들께서 피와 땀으로 일궈낸 세계 최고의 K-민주주의를 한순간에 파기한 윤석열과 내란 잔당, 내란의 힘을 심판하는 선거입니다. 헌법재판소의 즉각적인 파면을 촉구하며 불의한 권력을 꺼내는 우리 당진 시민의 힘을 다시 한번 보여주시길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저희 민주당이 당진 시민과 함께 민주주의를 지켜내겠습니다. 저희 민주당이 계엄으로 망가진 민생경제를 살리겠습니다. 당진의 발전과 민주주의 회복을 위해 여러분의 소중한 한 표 우리 구본현 후보에게 투표해 주시기를 간곡히 부탁드립니다.